시대를 대변하는 보수의 아이콘 윤창중이 쓴 세 권의 책 피정 이천십칠 년 십이월 운명. 도서 구매에 관한 문의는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 도서출판 윤창중 칼럼 세상으로 연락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창중입니다. 오월 구일 실시되는 대통령 선거가 정확하게 십사 일, 딱 이 주일 남았습니다. 정말 문재인 대통령이 탄생하고 말 것인지, 문재인 대선 후보를 꺾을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없는지, 제가 보기에 이제는, 이제는 자신의 의견을 밝히기를 꺼려했던, 부끄러워했던 샤이 보수 우파, 이 샤이 보수 우파가 이제 마음을 결정하고 있다. 따라서 문재인에게 역전승을 거둘 수 있는 길이 보인다. 문재인에게 역전승을 거둘 수 있는 길이 보인다고 여러분에게 보고하려 합니다. 모든 선거에는 반드시 이변이 있습니다. 안철수의 갑작스러운 부상은 좌파 세력에 의한 박근혜 대통령 탄핵, 파면, 구속에 이어서 대선 승리를 바라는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에 의한 여론 조작에 불과한 것이다. 이것이 첫 번째로 지금 확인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남은 딱 이 주 동안 대선판에 지각 변동을 가져올 대이변이 일어날 수 있다. 그 대이변이라는 게 과연 어디에서 출발할 수 있느냐? 그것은 보수 우파 후보 홍준표, 조원진, 남재준 그 세 후보와 이들 지지 세력 간의 합종연횡 후보 단일화에 숨겨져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앞으로 이 주 동안 지각변동이 분명히 올 것이다. 대이변이 일어날 것이다. 그 대이변의 변수는 보수우파 후보와 지지세력 간의 합종연횡과 후보 단일화에 숨겨져 있다. 저는 확실합니다. 이제 보수우파가 마음을 정하고 있습니다. 보수우파 유권자들은 세 차례의 대선 후보 TV 토론을 지켜보면서 두 가지의 결론을 거의 내렸다. 저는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수 우파 유권자들뿐만 아니라 중도층에게도 커다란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 두 가지의 흐름. 첫째, 문재인에게 대한민국 안보를 맡길 수 없다는 결론입니다. 한반도 사월 전쟁설이 나돌 만큼 김일성의 육이오 남침 이후 최악의 위중한 안보 위기가 닥쳐왔는데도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 후보는 대통령이 되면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해 미국보다 북한에 먼저 가겠다. 북한에 먼저 가서 망나니 김정은을 만나겠다는 헛소리를 꺾지 않는 그 장면들을 보면서 보수 우파와 중도층은 문재인에 대한 비토 심리를 더욱 확고히 굳히게 됐다. 이러다가 대한민국이 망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철박한 위기감이 본격적으로 고개를 들고 있다고 저는 진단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김정은의 제육 차 핵실험이 예고되어 있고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실험을 벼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드 배치는 다음 정권에서 결정해야 한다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드 배치에 반대한다는 소리를 그렇게 돌려 말하는 것을 듣고 보수우파 유권자들은 문재인의 이념적 정체에 대해 정확히 알게 됐습니다.
노무현 정권 당시 외교부 장관을 지낸 송민순이 당시 청와대 비서실장이던 문재인이야말로 대한민국 대통령이 될 수 없다는 보증을 정확히 서주고 있는 것도 문재인에 대해 안보에 관한 한 나라를 맡길 수 없다는 보수 우파의 의심을 더욱 굳혀주고 있습니다. 둘째, 보수 우파의, 보수 우파가 의지하고 싶었던 안철수에 대한 기대를 완전히 철수하게 됐다고 저는 분석합니다. 세 차례 티비 토론을 통해서 안철수가 일국의 대통령 후보임을 무색하게 하고도 남을 정도로 초등학생 재롱잔치, 초등학생 재롱잔치하는 수준의 어투와 표정, 제스처를 보고서 안철수에게 보냈던 기대를 본격적으로 철수하기 시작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문재인에게 특히 안보와 대북관계에 대해 갖고 있는 보수 우파의 의심과 부정적 평가가 안철수 지지로 나타날 수 있었지만 안철수가 정말 보는 이들이 부끄러워할 정도로 수준 미달이고 함량 미달인 것을 거듭거듭 확인하게 되자 보수 우파의 지지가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안철수에 대한 보수 우파, 샤이 보수 우파의 지지가 그야말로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이 저의 분석입니다. 안철수에 대한 환상이 본격적으로 깨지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안철수가 세 차례 티비 토론에서 죽을 썼기 때문입니다. 안철수의 지지도가 고무풍선처럼 쭈그러들 수밖에 없는 또 다른 근본적인 이유는 국민의당의 실질적 주인이 박지원이기 때문에 안철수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주면 박지원의 대리 대통령이 된다는 그 뻔한 이치를 이제서야, 이제서야 보수우파 유권자들이 깨닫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과정을 그동안 목소리를 내지 않고 숨을 죽이면서 지켜봐온 샤이 보수 우파 유권자들이 드디어 그래도 보수 우파 후보를 찍어야 하지 않겠는가 라면서 스스로 마음을 결정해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자유한국당 홍준표, 새누리당 조원진, 통일한국당 남재준 세 명의 보수 우파 후보들이 한 명으로만 빨리 단일화하게 되면 문재인, 안철수 양강 구도를 흔적도 없이 붕괴시키면서 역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저 윤창중은 확신합니다. 이제 대선일을 꼭 이 주 남겨놓은 시점에서 대선판을 근본적으로 지각변동시킬 수 있는 대이변의 변수는 샤이 보수 우파 유권자의 대혁명을 과연 가져올 수 있느냐입니다. 이들 샤이 보수 우파 유권자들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태 때에 태극기를 들고 나간 세력도 아니고 자신의 이념적 성향을 보수 우파라고 생각하면서도 적극적인 의사 표시를 부끄러워하는 세력입니다. 이들이 들고 일어나면 샤이 보수의 대혁명이 대선 막판에 불어닥쳐서 문재인의 대세론을 부수고도 남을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지금 이 순간 윤창중의 분석인 것입니다. 따라서 홍준표, 조원진, 남재준 세 후보는 이 같은 샤이 보수를 비롯한 보수 우파 유권자들의 심리적 변화와 확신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흐름에 정확히 맞춰가지고 보수 우파 후보 단일화 카드로 부응해야 합니다. 더 이상 질질 끌면 이 흐름을 놓쳐서 결국 문재인에게 밥상을 갖다 바치게 됩니다.
새 후 보수 후보, 새 보수 우파 후보가 앞으로 일주일 안에, 적어도 일주일 안에 하나로만 뭉치게 되면 안철수를 넘어 문재인을 꺾을 수 있습니다. 늦어도 일주일 안에 이런 보수 우파 후보 간 후보 단일화와 세력 간 합종 연횡이 성사되어야만 안철수를 넘어 문재인을 꺾을 수 있습니다. 보수 우파가 막판 기사회생할 수 있는 상황 반전이 지금 눈앞에 다가온 것입니다. 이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현실 정치학의 대가 니콜로 마키아벨리가 갈파한 것처럼 기회라는 것은 여신처럼 뒷모습으로 갑자기 나타나기 때문에 그 머리채를 뒤에서 용기 있게 잡아채야 합니다. 보수 우파 후보 간 단일화와 합종 연횡이 시작된다면 선거 막판 온통 여론의 관심이 여기에 쏠리기 때문에 문재인 안철수 양강 구도가 단숨에 깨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보수 우파 세력은 박근혜 대통령 사퇴 과정을 통해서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의 조작, 선동, 날조, 편파 등에 맞서서 좌파 세력보다 더 열성적으로 SNS를 통한 소통에 유능해졌기 때문에 보수 우파 후보 간 단일화를 여론시장에서 얼마든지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 SNS를 통한 보수 우파 대혁명, SNS를 통한 보수 우파 대혁명을 대선 막판에 얼마든지 이뤄낼 수 있다고 저 윤창중은 확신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이 조원진, 남재준에 대한 보수 우파 유권자들의 열광적 지지를 놓치고 있거나 일부러 무시하고 있지만 보수 우파 여론시장에서 이들 지지층의 위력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홍준표, 조원진, 남재준 세 후보 간 단일화와 합종연횡이 일어나면 보수 우파의 대동단결을 얼마든지 이뤄낼 수 있다고 저는 자신합니다. 이런 선거판이 새롭게 만들어지면 바른정당이라는 새누리당 배신자 집합소가 내놓은 유승민이 보수 우파 단일화 작업에 참여하든 말든 아무런 변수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른정당 안에서 어제 유승민의 중도 하차 문제를 놓고 의원총회까지 열렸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유승민은 후보 자리를 잃어버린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의원총회가 열리는 순간 유승민은 사실상 대선 후보 자리를 잃어버렸습니다. 바른정당은 이미 예고된 몰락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진골 보수 우파의 지지가 없이는 대한민국에서 어떤 보수 우파 정당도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현실. 그것이 바로 바른정당의 몰락인 것입니다. 보수 우파 세 후보는 이런 바른정당의 몰락을 대선 상황의 일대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호기로 삼아야 합니다. 바른정당의 몰락은 보수 우파 세 후보 간 단일화의 신호탄인 것입니다. 정치는 현실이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김무성, 유승민, 정병국, 주호영, 이종구, 황영철, 하태경, 장제원과 같은 인물들을 제외하고는 보수 우파 진영을 다시 짜는데 합류할 수 있도록 하는 포용성을 보수 우파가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홍준표, 조원진, 남재준은 갑자기 날벼락처럼 눈앞에 닥쳐온 이번 기회를 결코 놓쳐서는 안 됩니다.
홍준표, 조원진, 남재준 이들 후보와 지지세력의 정치적 사욕으로 이번 기회를, 바로 이 기회를 놓치게 된다면 정말 대한민국을 망친 역사의 죄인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애국 동포 여러분, 윤창중 칼럼세상 티비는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는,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국가 중심 세력이 챙겨보시는 방송입니다. 윤창중 칼럼세상과 윤창중 칼럼세상 티비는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는 오피니언 리더들이 챙겨보는 칼럼과 방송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대를 대변하는 보수의 아이콘 윤창중이 쓴 세 권의 책 피정 이천십칠 년 십이월 운명. 도서 구매에 관한 문의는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 도서출판 윤창중 칼럼 세상으로 연락주세요.